저 서삼석은 김대중 대통령 시절 민주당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두 번의 도의원, 세 번의 무안군수, 재선의 국회의원을 지내고 있습니다. 삼십오 년 정치활동 모두를 민주당 당원 덕으로 민주당 후보로 당선되었습니다. 민주당의 디엔에이가 뼛속까지 장착되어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광주 전남 제주 시도민 여러분, 지난 사월 칠일 서울 부산 재보궐선거는 당의 위기 극복과 정권 재창출이라는 막중한 과제를 우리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예측 가능한 당 운영으로 국민과 당원으로부터 신뢰를 받아내야 합니다. 그래야만 민주당이 공정과 정의로 또다시 인정받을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서삼석 민주당을 소금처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을 국민과 당원 눈높이로 반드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개혁 못지않게 민생을 우선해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생정책협의를 위해 당정협의를 정례화하겠습니다. 청년과 여성, 노년층 모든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공생을 추구해 나가겠습니다. 중앙과 지방이 서로 도와 상생을 주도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삼생의 정치로 민주당의 위기 극복 전환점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 명령 앞에 더 겸손하고 옳은 일을 해왔는지 더 성찰해야 합니다. 개혁입법, 민생입법은 더 속도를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삼도의 정신으로 국민과 당원에게 더 가까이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서삼석 전봇대 최고인이 되어보겠습니다. 국민과 당원들의 뜻을 정부와 당에 확실히 전달하는 그 전봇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는 끝났습니다. 그러나 당선이 곧 당선인들에게 면죄부일 수는 없습니다. 땅 투기와 각종 특혜 의혹 등을 철저히 규명하고 당사자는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서삼석의 이십일 대 일 호 법안이 인구 소멸 위기 지역 지원 특별법입니다. 살기 좋은 농어촌 지역을 만들어야 지방의 소멸을 막고 수도권 집중에 따른 부동산 문제 해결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광주형 일자리 사업, 에이아이 산업 등도 이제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 속도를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이공삼공 청년 일자리 창출로 수도권으로 인재 유출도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제주 사삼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에 관한 후속 조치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반드시 차단해서 청정 제주를 지켜내겠습니다. 여순 사건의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특별법의 국회 통과도 서두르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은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으로 국민을 안정시키고 정권 재창출로 국가를 안정시켜야만 합니다. 저 서삼석이 앞장서고 책임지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같이 갑시다. 그 어떠한 질책도 달게 받고 무한 책임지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신 광주 전남 제주 지역 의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압도적인 당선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지도부와 선거관리위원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행사 준비를 위해 애쓰신 당직자 여러분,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전국의 당원 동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호 오 번 서삼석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